조선족은 중국에 거주하는 한국계 소수민족으로 그 역사는 십구 세기 후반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많은 한국인들이 경제적 기회와 정치적 안정을 찾아 중국으로 이주하였으며 특히 만주 지역에 대규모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조선인 이주민들은 주로 농업과 상업에 종사하며 새로운 생활을 개척하였습니다. 일제강점기 동안 많은 한국인들이 독립운동을 위해 중국으로 건너갔고 이들은 현지 조선족 공동체와 연대하여 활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천구백사십구 년 중화인민공화국 수립 이후 소수민족 정책의 일환으로 조선족을 공식적인 소수민족으로 인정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조선족은 자신들의 언어와 문화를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를 보장받았습니다. 조선족 자치주인 연변 조선족 자치주가 설립되었으며 이 지역은 조선족의 문화적 중심지로 성장하였습니다. 조선족 학교에서는 한국어로 수업이 진행되었고 조선족 매체를 통해 한국어 방송과 출판물도 생산되었습니다. 현대에 들어 조선족은 중국 전역에 걸쳐 다양한 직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주로 농업과 상업에 종사하였으나 현재는 교육, 기술, 서비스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연변대학교와 같은 고등교육기관에서는 많은 조선족 인재들이 배출되고 있으며 이들은 중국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중 간의 경제적, 문화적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조선족은 양국 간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조선족이 한국으로 유학하거나 취업을 통해 한국과의 연결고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조선족이 양국의 경제 발전과 문화 교류에 기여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급격한 도시화와 현대화로 인해 일부 조선족 공동체는 전통 문화의 유지와 정체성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젊은 세대는 한국어 사용이 줄어들고 있으며 전통 문화에 대한 관심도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조선족 사회 내에서는 전통 문화 교육과 한국어 교육을 강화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조선족은 중국의 다민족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들의 역사는 한중 양국의 관계 발전에 있어서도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족은 자신들의 문화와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중국을 바탕으로 더욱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